더마아키텍트 스킨 피트니스 다음날 사용하는 물광케어 엑소좀 딥샷 사용법입니다. 세안 후에 토너로 피부결을 먼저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 히알루론산 트리플 액션을 피부 전체에 골고루 도포해 줍니다. 손에 물기가 없는 상태로 파우치를 개봉해 주세요. 우측 상단을 잡고 양 옆으로 벌려주시면 깔끔하게 뜯어집니다. 두 장의 패치를 분리해줍니다. 베이지색 필름면이 손바닥을 향하도록 올려준 뒤 상단의 흰색 커버 필름을 조심스럽게 떼어냅니다.
이 커버를 벗겨낸 면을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해서 양옆으로 붙였습니다. 그 다음에 미스트를 뿌려줄게요. 줄게요.
이때 충분한 양의 미스트를 골고루 분사해주세요. 미스트를 충분히 뿌리지 않으면 사진과 같이 되니 넉넉하게 뿌려주세요. 그 다음
얼굴에 지그시 눌려줍니다. 눌려주고 나면 어, 흡수된 느낌이 요 표면에 아무것도 안 느껴지게 우와! 이렇게 스르르르 잘 떨어집니다. 그런데 좀 뻑뻑하다는 느낌이 드시면 미스트를 뿌려서 더 보충해 주시고 흡수한 다음에 떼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더마아키텍트 스킨 뉴트리션 비타민C 모드 헤드 잡고 돌리고 비타민C 모드 눌려서 흡수시켜주겠습니다. 얼굴을 전체적으로 비타민C가 다 흡수될 수 있도록. <laughs> 그런데 진짜 보이시나요? 와, 엄청 촉촉해 보입니다. 물광 주사 맞은 것 같아요. 피부과에서 이십만 원으로 맞는 물광 주사.
집에서 해결!
끝!